예, 좋은 생각.
깨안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여호수아님 아시나요? 졸업생?
네.
네, 졸업생 여호수아님께서는 이제 저희 한국의 암호라는 이제 로켓 기술을 보시고 꿈의 학교에서 하나 프로젝트를 제안합니다. 그래서 하나 프로젝트가 뭐냐 하면은 이제 하늘을 나는 꿈인데 동시에 상공 1km까지 로켓을 쏘아 올리는 그런 꿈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저의 꿈은 여기서 더해서 저희가 원래 로켓을 되게 많이 쏘아 보니까 안전사항이 되게 중요하다는 것을 느끼고 낙하산을 추가해서 성공적으로 회수하는 것과 이제 선배들은 이제 주요 부품들을 외부에서 쇠로 깎아오거나 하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저희는 이걸 전부 다 처음부터 끝까지 100% 자체 제작으로 오직 저의 기술로만 제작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해서 그 결과 양산이 가능한 시스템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저희의 목표이고요. 이 다음에는 로켓의 이론을 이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 로켓은 두 가지 힘을 동시에 받게 되는데, 하나는 얘가 위로 올라가려는 추력과 하나는 지구가 로켓을 잡아당기는 힘인 중력입니다. 추력은 F는 RU라는 식을 통해서 구할 수 있고 F는 mg라는 식을 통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일단 이 로켓의 추력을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연료는 KNSB라는 연료인데 KNSB는 질산칼륨과 솔비톨이 약 65대 35의 비율로 혼합되어서 만들어진 고체 연료입니다. 저희 연료의 총 질량은 0.678kg이고 이것을 65대 35로 나누어 봤을 때 질산칼륨은 약 440g, 솔비톨은 약 237g으로 이것을 다시 화학식으로 나타내야 하기 때문에 몰수로 변환하면 질산칼륨 4.36몰, 솔비톨은 1.3몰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화학식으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얘 둘이 만나서 반응을 하면은 이런 화학식이 나타나는데요. 저희가 빨간색과 초록색의 색깔 차이를 둔 이유는 저희 로켓의 추력 계산을 할 때 필요한 것은 액체 상태의 이 빨간색 물질들인데, 이 K2CO3 이 파란색으로 표시된 물질은 액체 상태의 물질이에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필요한 건 오직 기체 상태의 물질의 몰수이기 때문에 이 빨간색 물질들의 몰수를 다 더해보면은 16.7몰이 나오게 됩니다. 이 몰수를 또 왜 구했냐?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에 대입을 하려고 구한 겁니다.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을 통해서 저희는 이 로켓이 배출하는 가스의 부피를 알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 식은 PV는 nRT라는 식인데 부피 곱하기 압력은 이 몰수 곱하기 상수 곱하기 온도인데요. 이것을 다 대입을 해보면 3.34 atm이 저희 로켓의 압력이었고, 저희가 구하고자 하는 것 V 또한 저희가 아까 앞에서 구했던 여기서 16.7몰의 그 기체 0.082는 그냥 기체 상수이고요. T는 이 저희 연료가 탈 때 나오는 열의 온도인 1427K입니다. 약 1200도 정도 되죠.
이 방정식을 풀어봤을 때 V는 585.07리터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거의 얘가 날아갈 때 600리터의 기체를 뿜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정을 한 가지 했습니다. 로켓이 날아갈 때 저 초록색 원기둥의 모양의 그 구름, 그 뭐였지? 가스를 내뿜으면서 날아갈 것이다. 그러면 저 초록색 원기둥의 부피는 아까 구했던 이 로켓이 뿜는 총 기체의 부피와 같겠죠? 그 부피를 어떻게 구하냐? 저 노즐에 잘랐을 때 단면적과 저 L을 곱했을 때 그 L을 곱했을 때 나오는데요. 저 노즐의 단면적은 314.616mm 제곱이 나오고, 그래서 저 높이를 구하게 되면 약 1.8km, 그러니까 원기둥으로 뿜으면서 로켓이 날아간다면 약 1.8km 정도의 구름기둥을 남기면서 날아간다는 걸 알 수 있고요. 다시 이제 추력을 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그 높이를 알았기 때문이죠. 여기서 R과 U의 값을 각각 구해야 하는데, U는 기체의 속도, 그러니까 제가 날아갈 때 저 꽁무니에서 나오는 기체의 속도인데, 이거는 T분의 L, 아까 구한 L 대입을 해서 구할 수 있고요. R은 질량의 흐름률인데, 저희 로켓에서 쉽게 생각해보면 저희의 저 그 연료가 얼마나 빨리 타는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T는 연료가 다 타는데 걸린 시간 약 3.2초고요. 이것을 대입해서 구해봤을 때 U와 R 이런 값이 나오게 되고, F는 123.4N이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결국 저희 로켓의 추력은 123.4N이 되는 거죠. 그런데 로켓이 날아가려면 추력이 받는 중력보다 훨씬 커야 합니다. 따라서 이 로켓이 받는 총 힘의 합은 위로 날아가려는 힘에서 중력을 빼준 값이 되게 됩니다. 그것을 여기서 시그마 F라고 표현을 하는데, 먼저 이 표를 보시면은 이 표는 저희 로켓 동아리 역사상 처음 만들어진, 그리고 또 처음 시도하는 것인데요. 이 로켓이 날아갈 때 받는 모든 물리적인 것, 예를 들어서 이 힘, 가속도, 중력 가속도, 질량 이런 수치들을 여기 대입을 해서 구하는 그래프인데요. 이거는 엘리아님께서 스프레드시트와 지오지브라라는 프로그램 두 개를 이렇게 연동시켜서 만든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얘가 받는 총 힘은 추력에서 중력을 뺀 거고요. 가속도를 구해야 하는데 가속도를 왜 구해야 하는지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속도는 F는 MA라는 식을 변형해서 그 총 받는 힘을 질량으로 나눠준 값이고, 저희는 시그마 F를 위해서 구했기 때문에 대입을 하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추력인 123.4N은 연료가 일정하게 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지속이 되는데 로켓이 날아가면서 이 고체 연료인 KNSB 연료가 기화가 되기 때문에 로켓의 총 질량은 낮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질량이 줄기 때문에 받는 중력 또한 줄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빼는 값이 작아지니까 시그마 F는 커지게 되겠고 질량 또한 작아집니다. 그래서 분모는 작아지고 분자는 커져서 이렇게 보라색 그래프 오른쪽 방향으로 상향하는 분수 함수 꼴의 그래프를 볼 수 있으시고, 이제 가속도를 아까 왜 구했냐, 아까 봤던 그래프는 이 부분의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이건 전체 그래프인데 3.2초 동안 로켓의 연료가 다 타고 나서는 9.8m/s 제곱이라는 중력 가속도를 계속 꾸준히 받게 됩니다. 그래서 가속도를 적분하면 속도가 나오게 되고 속도를 적분하면 거리가 나오게 되는데, 저희가 이래서 가속도를 구한 겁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저희 로켓이 얼마나 멀리 날아가야 되는지 구해야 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 거리 그래프에서 극점의 y값은 1028.53m라는 수치가 나오게 되고, 저희는 두 번의 적분을 통해서 저희 로켓의 최대 고도를 구했습니다. 저희 최대 고도는 가설로 연결되는데요. 우리의 로켓은 1028.53m, 약 1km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이라는 가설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저희가 이 가설을 세우기 위해서 만든 가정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로켓 가스는 이상기체 아닌데 이상기체로 가정을 했고, 완벽한 수직으로 비행할 수 없죠. 왜냐면 바람의 영향을 받으니까. 그리고 공기 저항과 대기의 마찰에 의한 에너지 손실이 없다고 했는데 사실 에너지 손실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날아갈 때 공기 저항을 받기 때문에. 또 연료 배기가스 원기둥 형태로 분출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이것 또한 가정입니다. 일단 영상에서 확인할 수 있지만 원기둥 형태로 방출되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저희 꿈이고, 이제 저희 현실로 가서 로켓 만드는 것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저희가 지금까지 올해 초까지 만들어 놓은 로켓의 형식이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번 학기에 만들 로켓입니다. 확실히 큰 차이가 있어 보이죠? 훨씬 더 견고하고 더 발전된 모습입니다. 로켓의 부품들을 이제 설명할 텐데, 첫 번째는 노즐입니다. 노즐은 아까 말씀드린 거의 600리터 가량이 되는 기체를 한 곳에 모아줘서 로켓의 추력이 분산되지 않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렇게 3D 프린터를 제작을 해서 얘가 열을 잘 견뎌야 하기 때문에 내열 시멘트로 제작을 하였습니다. 붙여서 그라인더 작업을 하는데요.
이렇게 갈아가지고 이런 홈을 만들게 되는데 왜 홈을 만드냐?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오링을 끼웁니다. 오링을 끼우면은 PVC 파이프에서 잘 고정이 되고 내열 또한 잘 되기 때문에 오링을 사용해서 고정을 했고요. 연료는 저런 휴지 모양의 연료인데요. 저 먼저 솔비톨과 질산칼륨을 비율에 맞게 해서 제조를 하고, 저희는 원래 저런 원의 중심을 구한 작도법으로 원의 중심을 구해서 구멍을 뚫고 알루미늄 봉을 박아서 거기에 연료를 붓는 형식으로 제작했는데, 이제는 그렇게 하지 않고 3D 프린터로 제작을 해서 그 사이에 연료를 붓는 그 형식으로 바꿨습니다. 그 다음 bulkhead인데요. Bulkhead는 연료가 그 자리에서 잘 움직이지 않고 안정적으로 연료 분출할 수 있게 도와주는 첫 번째 bulkhead는 시멘트로 제작된 겁니다. 이 시멘트로 제작된 것은 연료 바로 위에 위치하고요. 그 위에 위치하는 bulkhead는 상단부와 하단부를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3D 프린터로 제작된 bulkhead입니다. 사진은 다음과 같습니다. 타이머는요, 이렇게 저희가 회로를 보고서 직접 납땜을 해서 만들었습니다. 사실 타이머 만들 때 엄청나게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낙심할 뻔했지만 저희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만든 결과 타이머를 성공적으로 만들 수 있었고, 이렇게 지관 안에 넣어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낙하산 사출통은 이 낙하산이 어떻게 펴지는 데 아주 큰 역할을 하는데, 어떤 원리로 작동되냐면, 아까 말씀드린 타이머가 시간이 다 되면 전류가 흘러서 화약이 터지게 되고, 그 힘으로 이 실린더를 밀어내서 그 힘으로 다시 낙하산과 저 노즈콘까지 밀어내는 형식입니다. 이런 모습이고, 저희 낙하산은 우산을 살과 천을 분리해서 천으로 만들었고요. 이건 낙하산 실험 영상입니다.
시작.
이 안전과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에 사람이 맞으면 안 되기 때문에 최대한 느리게 떨어져야 하는데, 보시면 앞에 세 개는 되게 굉장히 빨리 떨어지죠. 그래서 저희 낙하산 두 개를 매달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큰 낙하산입니다. 이건 더 큰 낙하산이죠. 이렇게 했을 때 하나로 하는 것보다 확실히 두 개 아니면 큰 낙하산으로 하는 것이 안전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실제로 두 개짜리 낙하산을 로켓에 넣었고요. 노즈콘에는 GPS와 고도계인데요. 이 둘 모두 핵심 부품입니다. 왜냐하면 로켓은 되게 변수가 많고 로켓 변수가 되게 많기에 저희가 원하는 대로 안 날아갈 수도 있고, 그 로켓을 회수할 때는 GPS가 반드시 필요하게 됩니다. 그리고 고도계를 장착한 이유는 저희가 아까 세운 1km 정도로 날아갈 거라는 가설과 비교하고, 또 저희가 얼마나 날아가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장착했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PVC 파이프는 톱으로 절단을 해서 그라인더질을 했습니다.
그라인더질을 한 이유는 이렇게 수평을 맞춰서 이렇게 곧게 두 개의 파이프를 연결하기 위함이었고요. 날개는 아주 장족의 발전을 했습니다. 5년 로켓 동아리 창설 이래로 처음으로 곡면 날개를 3D 프린터로 출력하는 데 성공을 했고, 이
만들어졌어요. 위에서 보시면 여기가 곡면이에요.
곡면으로 출력하게 되면 공기저항을 덜 받아서 로켓의 안정성이 더 좋아지게 됩니다. 발사대 또한 로켓이 수직으로 날아가는데 아주 큰 역할을 하는데요.
이쪽도 곡면이고 이쪽도 곡면인 상태예요.
그래서 이 발사대 또한 4개의 봉이 수평을 이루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평을 이루기 위한 노력이고요. 저런 작도된 것을 저런 나무 판자에 붙여서 오려서 여러 개의 나무 판자에 이렇게 여러 개를 끼워서 수평을 맞추는 모습입니다. 이건 수평을 맞췄을 때 저희가 화난 모습이고요.
네, 이제부터 시행착오 있었던 것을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bulkhead와 노즐 같은 핵심 부품들을 다 알루미나 50 시멘트를 써서 만들었기 때문에 저희 처음에 적절한 비율, 물과 시멘트의 비율을 몰랐고 또 이 어느 적절한 온도에서 말라야 이렇게 안 깨지고 잘 이렇게 굳어지는지 잘 몰라서 여기 보시면은 수많은 이제 실패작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과정을 지나면서 더욱더 완성도 높은 노즐과 bulkhead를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낙하산 사출 화약 실험인데요. 이것은 저희가 한번 일단 보시죠. 화약을 4g 정도 넣은 영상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했었던 힘보다 너무 커가지고 지금 태초화면관을 가시면은 이제 천장이 이런 식으로 <laughs> 지금 뚫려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조금 죄송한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결국엔 저희가 이 지붕 위에 올라가서 노즐콘을 회수까지 하게 됩니다. 그리고 2차 실험 때는 3g을 넣어봤어요. 그리고 3g조차 너무 큰 힘이라고 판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실험할 때는 2.2g으로 낮춰보았는데도 아직도 센 힘을 여전히 보유하고 있어서 저희가 아예 그냥 0.7g으로 확 낮추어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삑! 하고 되게 그냥 약한 힘으로 분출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5차 실험으로는 1.2g을 넣었는데 이때가 저희가 가장 원하는 그림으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선이 이제 끊어지지 않는 것이 이제 핵심 포인트이고요. 연료 실험을 한 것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1차 연료 실험인데요. 이것은 연료가 잘 작동한 연료가 잘 작동하는지를 보기 위한 실험이었습니다. 네, 보시면은 잘 타는 것을 네, 보일 수 있고, 처음에 저기 보시면은 이제 PVC 파이프를 얇은 거를 써서 저희가 PVC 파이프가 가까이서 보면 엿가락처럼 휘는 게 되는데 이제 저희가 더 굵은 PVC 파이프를 그래서 사용했어야 됐습니다. 또 2차 실험에서는 노즐과 bulkhead를 연결시켜서 했는데 여기 부분에서 이제 아랫부분에서 가스가 새게 됩니다. 이 부분에서 가스가 새는다는 것은 발사 도중에 이 부분에서 가스가 새게 되므로 이제 이 두 부분이 분리될 가능성도 높고 폭발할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저희는 다시 이 실패 원인을 파악하고 고치게 되어서 3차 연료 실험입니다. 그래서 네, 이게 하나하나 만드는데 참 많은 시간이 들어서 저렇게 저희가 좋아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모든 하단부를 다 조립했을 때 네, 보시면 굉장히 안정적으로 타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저희가 이제 로켓을 날리기 전에 로켓을 하나 만든 다음에 모든 이제 진행 과정에 오류가 없나를 보려고 총 프로세스 실험이라는 것을 두 차례 정도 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접합부 부분에서 이제 로켓의 연료의 높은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저렇게 두동강이 나게 돼서 저희가 실패 원인을 분석하고 다시 모든 것을 조립해서 네, 2차 프로세스 실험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랬을 때 저희가 잘 버텼고 저희가 설정한 타이머 시간 후에 낙하산이 나오는 모습을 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 여기서는 이제 완전히 성공을 하는 한 실험이었고요. 저희가 로켓을 만드는 과정을 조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첫 번째 로켓을 만드는데요. 시계를 좀 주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기가 이제 오후 한두 시가 아니고 새벽 한두 시고요. 네. 오후 새벽 4시. 그리고 이때가 이제 그 프로세스용 로켓 하나와 발사용 로켓 두 개를 만들어서 총 3개의 로켓을 만들어야 되므로 제 표정이 아주 초췌한 네, 모습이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로켓을 만들고 나서 점화옥이라는 장치를 개발해냈는데 네.
그래서 점화옥이라는 장치는 기존에 그냥 심지를 붙여서 거기에 불을 붙이고 도망가는 형식이 아니라 원격으로 멀리서 안전하게 로켓을 발사하는 장치인데, 이렇게 니크롬선과 전선을 납땜을 해서 전류가 흐르게 함으로써 니크롬선에 불이 붙게 되고 심지에도 불이 붙어서 결국 로켓이 발사되는 그런 장치인데, 이 로켓 한번 눌러주세요.
네, 누르시게 되면은 저렇게 불이 팡 터지면서 로켓이 발사돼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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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오. 네. 그래서 저희가 멀리서 버튼 하나만 눌러도 되는 정도로 이제 안전하게 로켓을 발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발사 영상을 이제 원본으로 보시죠. 네. 원본으로. 지금 보시면 약간 로켓이 휘게 됩니다. 좀 더 자세히 보기 위해서 드론캠을 가져오겠습니다. 뿅. 그래서 위에서 보시면 약간 이렇게 휘게 되는 모습을 볼 수 있고, 풀 샷으로 찍었을 때를 보시면은 네, 이렇게 해서 로켓이 쭉 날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약간 슬로우 모션을 돌려서 보면은 저희 로켓이 이렇게 출발을 해서 연료를 모두 소모하고 난 후에도 이렇게 이제 관성 비행을 쭉 하게 되면서 네, 이게 로켓인데 네, 예. 그래서 네, 2차 발사. 네, 이 로켓이 저희가 한 번만 휘고 거의 대부분 나머지는 수직으로 발사가 되어서 가장 이제 제가 쏜 것 중에서는 성공적인 로켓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기 약간 불안정적인 이렇게 비행을 하는 이유는 저희가 학술 자료를 통해서 찾아봤는데 여기 이 대목을 집중하시면 이제 압력 중심 C, 즉 CP, 압력 중심 CP는 CG, 무게 중심보다 동체의 지름만큼 앞에 있어야 한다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기서 알게 된 사실을 저희 로켓에 한번 점검을 해보니 저희의 원래 저희가 지름이 7.6cm인데 저희가 이렇게 무게중심과 압력중심이 약 11cm 이상 차이가 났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불안정적인 비행을 했고, 또 저희가 그 재료들을 이렇게 떨어져서 조립을 했기 때문에 무게중심이 조금 뒤로 가는 것이 좋은데 무게중심이 조금 앞으로 쏠리면서 로켓이 저렇게 불안정적으로 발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두 번째 로켓을 저거 쏘고 나서 돌아오고 이틀 만에 다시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이틀 만에 제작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저희가 첫 번째 로켓을 다시, 두 번째 쐈던 로켓을 다시 회수를 할 수 있었고, 그 다음에 저희가 아까 만든 프로세스 로켓에서 남은 부품들을 다시 재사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틀 만에 제작을 할 수 있게 되었고, 날개 또한 이렇게 학술 자료를 통해서 더 이제 알맞는 로켓에 알맞는 날개를 제작하여서 그리고 여기 모든 재료들도 이제 뒤쪽으로 모두 몰아서 무게중심이 최대한 뒤로 오게 한 후에 저희가 다시 점검을 해봤더니 무게중심이 한 여기쯤이고 압력중심이 여기여서 약 8cm, 그러니까 7.6cm에서 별로 벗어나지 않은 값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전시되어 있는 것이 완성품이고요.
저희가 11월 3일 새벽에 완성을 했는데 저희가 어제와 엊그제 모두 비와 바람이 모두 너무 세차게 불거나 비가 내리게 해서 저희가 예선 후에, 그래서 오늘 후에 날씨가 좋을 때 발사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숫자로 보는 로켓 잠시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0회 시멘트 작업 횟수 25GB. 저희가 모든 로켓에 대한 자료와 사진과 그런 것들을 이제 모아봤을 때 총 25GB가 나왔고, 총 17회 정규 실험 횟수, 17회 누적 발사 횟수, 그리고 저희가 보여드린 두 2회 영상 말고도 저기 2017년부터 18년 1학기까지 제작하였던 로켓은 저희가 아직 여기 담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43개의 이제 3D 프린터 STL 파일이고 총 300개의 라텍스 장갑의 소요 개수, 저희가 쓴 장갑 개수고, 이제 로켓 관련 폴더 개수가 총 101개가 나왔고, 파일로는 1448개의 로켓 관련 파일 개수가 나왔고, 928m로 3D 프린터 필라멘트가 저희가 총 쓴 길이고, 이제 마지막으로 306일의 누적 로켓 투자 일수였습니다. 이제 방학이나 이런 것을 다 빼서 제가 로켓에 투자한 일수를 대보니 이제 한 1년 정도 되는 기간을 저희가 로켓에 투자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의 현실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새로운 꿈을 꾸게 되었는데, 현재 로켓의 충격력은 약 400Nm로 H 클래스의 로켓 정도가 되는데 2020년까지 I 클래스 로켓을 제작하는 것이 새로운 목표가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제작을 하면서 실험하면서 또 발사를 하면서 정말 수많은 실패와 시행착오를 겪게 되는데, 그 와중에 물론 저희가 솔직히 말해서 좌절은 정말 많이 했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음으로써 저희가 아까 보셨던 2차 로켓이 2018년 12월 1일 100% 저희 학생들만의 기술로 상공 연직 방향 비행을 성공하는 데 의의를 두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분들의 삶에서 이제 사랑과 열정을 쏟아붓는 것이 저는 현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어떤 분들은 미술이 자신의 현실이 될 수도 있겠고, 어떤 분들은 양봉이 뭐 자신의 뭐 현실이 될 수도 있겠고, 저희의 현실은 로켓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현실의 문제를 <clears throat> 약 2년 동안 조사하고 실험하고 점점 발전시켜 나오면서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 꿈을 제시해준 여호수아님께 정말 감사드리고, 초기 로켓 동아리 멤버분들께 그리고 작년에 로켓 동아리 분들과 관리실 선생님들, 그리고 저희가 과학실을 정말 더럽게 썼는데 아무 말도 안 해주신 과학과 선생님들께 너무나도 감사를 드리고, 마지막 아니고 수라카님이 정말 저희 발사 때마다 또 실험 때마다 카메라 장비를 빌려주시거나 직접 따라가셔서 드론을 찍어주시거나 하는데 정말 촬영에 있어서 수많은 도움을 주셨고, 마지막으로 애통하님께서 정말 저희와 함께 새벽까지 제작을 하시고 모든 과정 속에서 저희와 함께 지켜봐 주셔서 네, 정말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로켓 꿈을 넘어 현실로라는 주제로 발표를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